아멘. 오늘 하나님 주신 말씀은 아가서 1장입니다.
아가?
아가서 전도서 다음에 있습니다.
아가서가 있어.
아가서가 있습니다. 있으니까 말하죠.
아, 이거
가비가 반드시 알아야 될 아가서입니다.
제가 아가서구나.
너는 사랑을 잘 모르기 때문에.
저는 안 해도 돼요.
네.
안 해도 돼요.
앞으로 해야 됩니다.
아, 너무 안 해도.
자, 오늘 읽어보면 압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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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자, 오늘 1장 1절부터 17절까지 제가 한 절, 가비 장로님 한 절 윤독합니다. 솔로몬의 아가라.
내게 입 맞추기를 원하네. 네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구나.
네, 장로님.
3절.
네 기름이 향기로워 아름답고 네 이름이 쏘는 기름 같으므로 처녀들이 너를 사랑하는구나.
왕이 나를 그의 방으로 이끌어 들이시니 너는 나를 인도하라. 우리가 너를 따라 달려가리라. 우리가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니 네 사랑이 포도주보다 더 진함이라. 처녀들이 너를 사랑함이 마땅하니라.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비록 검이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내가 햇볕에 쬐어서 거무스름할지라도 흘겨보지 말 것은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나에게 노하여 포도원 지기로 삼았음이라. 나의 포도원을 내가 지키지 못하였구나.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야, 네가 양치는 곳과 정오에 쉬게 하는 곳을 내게 말하라. 내가 네 친구의 양떼 곁에서 어찌 얼굴 가린 자 같이 되랴.
여인 중에 오 예쁜 자야, 네가 알지 못하겠거든 양떼의 발자취를 따라 목자들의 장막 곁에서 너의 염소 새끼를 먹일지니라.
내 사랑아, 내가 너를 바로의 병거의 준마에 비하였구나.
네 뺨은 땋은 머리털로 네 목은 구슬 개미로 아름답구나.
우리가 너를 위하여 금사슬에 은을 바꿔 만들리라.
왕이 침상에 앉았을 때에 나의 사도 향기를 뿜어냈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 품 가운데 몰약 향주머니요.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게 엔게디 포도원의 고벨화 송이로구나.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네 눈이 비둘기 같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야, 너는 어여쁘고 화창하다. 우리의 침상은 푸르고.
우리 집은 백향목 들보 잣나무 솎아래로구나.
아멘. 자, 이 무슨 내용입니까?
와, 너무 잘생겼다.
<laughs>
너무 예쁘다.
솔로몬의 아가는 뭐 쉽게 얘기하자면 연애 편지입니다. 연애 편지. 어떤 여인이냐면 술탄미라는 이제 곳의 여인인데, 쉽게 말하면 약간 중남미 같은 사람들이에요. <clears throat> 약간 피부색이 약간 좀 어두운. 쉽게 말하면 이제 중동 지역에서 약간 좀 이제 약간 이스라엘 사람들은, 물론 이스라엘은 약간 피부가 흰 건 아니지만 조금 약간 우리나라보다 좀 더 하겠지만 어쨌든 약간 중남미보다는 좀 덜하잖아요. 근데 중남미 사람만큼 그런 여자들을 이제 만난 거죠. 근데 약간 브라질 같은 그 사람은 사랑에 빠진 거예요. 그 중요한 거는 솔로몬에게 몇 명의 여자가 있죠 이미?
800, 3,000명.
3,000명. 3,000명의 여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 술탄미 여자 만나고 솔로몬이 뭐냐면 진정으로 사랑에 빠진다는 겁니다. 자, 좀 얘기니까 왜 솔로몬 3,000명의 여자와 결혼했죠?
그러면 그 연맹을 맺으려고.
그렇죠. 쉽게 얘기하면 물론 뭐 마음이 있어서 그렇게 했겠지만 이 3,000명의 여자와 결혼한 이유는 나라를 위한 겁니다. 나라, 쉽게 말하면 대의를 위한 거죠. 근데 그런 와중에 진정한 사랑을 만난 겁니다. 진정한 사랑. 근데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아니, 목사님, 왜 성경이라고 하는 이 정경에 왜 솔로몬의 이 연애 편지를 넣었습니까? 근데 쉽게 말하면 이것도
성경 말씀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한 가지 주제라는 거죠.
주제.
그잖아요. 성경은 66권으로 한 100몇십 명의 이제 저자들이 썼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저자들이 썼을 때, 그러면 이제 쉽게 말하면 한 가지의 주제이기 때문에 이 책이 된 겁니다. 그럼 이 주제가 뭡니까? 성경의 주제는 뭔 사랑인데요?
사랑, 진정한 사랑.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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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성경의 주제가 뭐냐면 성경의 주제가 그렇죠.
예수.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그럼 예수 그리스도는 조금 더 풀어설명하면 누구의 사랑입니까?
사랑.
누구의 사랑입니까?
하느님의 사랑.
그렇죠. 그래서 솔로몬이 술탄미 여인, 그리고 하나님이 인간을 어떻게 사랑하시냐, 이 하나님의 사랑을 기록해 잘 표현되어 있다고 하는 책을 아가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예요. 보세요. 쉽게 말하면 솔로몬은 왕이잖아요. 술람미 여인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쉽게 말하면 그냥 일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아무 배경이 없는 그 사람을 좋아하는 거죠. 하나님도 우리 조건 보십니까? 야, 가비는 좀 키가 좀 작으니까 사랑하고, 어떤 현민이는 키가 크니까 덜 사랑하고.
적당한 걸 <laughs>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조건이 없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진정한 사랑은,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조건, 너가 무엇을 했기 때문에 사랑해는 어머면 진정한 사랑이 아닌 거죠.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자꾸 우리는 연애할 때 보통 어떻게 합니까? 아, 난 저 사람 좋아 할 때 저 사람은 이렇게 해서 저렇게 해서 좋아라고 해요. 물론 그런 부분이 뭐 완전 필요 없다라고 하기에는 어렵겠지만, 사실 그렇게 된다면 반대로 얘기하면 그 조건이 충족되지 않거나 그 조건이 바뀐다면 어떻게 될까요?
사랑에서 나와줘.
사랑이 식어지겠죠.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연애하다가 결혼하면 왜 사람이 비하냐면, 결혼하면 조건이 바뀝니다. 옛날에 연애할 때는 이 사람이 터프해서 좋았어.
토크.
와일드해서 좋았어.
와이?
와일드. 야, 가자! 탁!
아, 양아치.
양아치까지 말고 카리스마 있게 하는 거죠. 카리스마 있게.
예, 예.
약간 주도적으로 또 하는 거죠. 결혼했어. 뭐 신경 쓸 게 많은데 가자! 이러지 말고 가자! 돼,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니까 그게 당장, 그러니까 연애할 때는 괜찮았지만 결혼하니까 그게 불편해지는 거죠. 왜? 삶을 살아야 되고 자녀도 키우고 등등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럼 무슨 말이냐면 조건이라는 부분인 거죠. 조건. 그러면 하나님도 우리를 사랑할 때 조건이 없습니다. 그럼 가비 앞으로 이제 여자친구 만나잖아요.
아니요.
결혼해야 하잖아요.
아니요.
렘넌트 결혼해야 하잖아요.
안 돼요.
렘넌트 결혼해야죠.
결혼은 해야죠.
그러니까 연애도 해야죠.
네네네.
그럼 어떤 여자 만날 겁니까?
진정한 사랑으로.
그러니까 어떤 진정 사랑할 겁니까?
글쎄요.
술탄 여자를 만나요.
자, 그럼 반대로 물어볼게요. 솔로몬은 술탄미 여자, 즉 아무 조건 없는 여자를 사랑할 수 있었습니다.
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진정한
그거 상관없이 조건만 보자고요. 솔로몬은 왜 술탄미 여자, 아무것도 없는 여자를 사랑할 수 있었을까요?
자기 종족, 자기 조건 다 충족했으니까.
자기 조건?
여자도 많고, 돈도 크고,
아니요. 뭐 비상하지만 무슨 말이냐면 솔로몬은 이 여인에게 구할 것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구할 것이
이미 왕으로서 모든 것을 가지고 있잖아요. 돈도 있어요. 권세도 있어요. 모든 게 있어요. 여자로부터 받을 게 있어요, 없어요?
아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뭐 할 수 있냐면 오로지 사랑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볼게요. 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게 있습니까?
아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걸 가졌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를 영원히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반대로 남자와 여자. 그러면 어떤 남자가 돼야 됩니까?
아무것도 구하지 않는 남자.
그럼 어떤 남자가 돼야 돼요?
모든 것 가진 남자.
모든 걸 가진 남자가 되면 됩니다. 아멘?
아멘.
모든 걸 가지면 끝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진짜 사랑은요, 모든 걸 내가 충족되면 구할 게 없는 거예요. 자, 근데 중요한 거 보세요. 돈이 10억 있으면 끝납니까?
아니요.
100억 있으면 끝납니까?
아니요.
1조 있으면 끝납니까?
빌 게이츠도 이혼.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냥 돈이요, 돈으로 충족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네.
그러면 뭐 땅 많으면 됩니까? 돈 공부 잘하면 됩니까?
아니요.
아니란 거죠. 그래서 사람은 정말 죄송하지만 물질로 모든 걸 채울 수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뭘로 채워야 됩니까?
사랑으로?
그렇죠. 그래서 모든 것 대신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족된 사람이 남자와 여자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비에게 우리가 그때 얘기했냐면 그 희정이가 나쁘다 아니에요. 근데 희정이를 만난 너의 상태가 문제였다는 거예요.
네.
너는 어떻게 되냐면 희정이는 이게 좋아서 저래서 좋아요. 그럼 그게 바뀐다면,
네.
그 조건이 바뀐다면 어떻게 할 건데요? 버릴 거예요?
아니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상관이 없어야 되는 거예요.
네.
이 사람이 어떠하든 상관없어야 되는 거예요. 왜? 나는 하나님으로 만족하니까.
모든 네.
오늘 솔로몬이 이 아가서 통해서 얘기하고자 한 것이 뭡니다. 하나님의 사랑은요, 조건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바라지 않아요. 솔로몬도 마찬가지입니다. 솔로몬도 모든 걸 가졌기 때문에 이 여인에게 바라지 않습니다. 한 가지 원합니다. 한 가지. 뭘 원할까요?
함께
하나님은 인간에게 딱 한 가지 원합니다. 뭡니까?
함께 하셔.
맞습니다. 아멘. 그래서요, 하나님은요 언제나 함께하는 거예요. 언제나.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잘하고 못하고 아니에요. 잘하고 못하고, 잘나고 못하고 아닙니다. 예배 자리를 인도받냐. 반대로 얘기하면 사단은 어떻게 합니까?
사단은 갈라집니다.
사단은 어떻게든 함께하지 못하게 합니다. 이유, 어떤 이유에 대해서도. 그래서 이혼이라는 것이 참 쉬운 것처럼 보이지만 어렵고, 그게 아니면 그게 단순히 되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각 방을 쓰다가 각 방을 따로 쓰는 거죠.
갑박? 아,
내 별걸 하다가 두 집을 사다가 점점 멀어지잖아요. 그러면 점점 멀어지면 이제 그렇죠. 그러면 이제 이혼을 결심한 겁니다. 그래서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도 멀어진다. 그러니까 점점 이제 안 맞다 생각하는 거죠. 왜? 내가 원하는 조건이 아니니까. 그래서 오늘 가비는 또 우리 렘넌트들은 반드시 들어야 합니다. 조건이 없어야 돼요. 조건은 반드시입니다. 조건은 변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조건은 충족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건 나 또한 마찬가지예요. 나도 여자가 원하는 모든 만족을 충족을 할 수 없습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남자와 여자 모두 하나님으로 만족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의 관계는
삼각관계.
삼각관계가 되어야 돼요. 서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죠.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과 함께 가는 동역자의 배경이 되는 거예요.
뭐 성삼위.
<laughs> 뭐 어쩌면 성삼이겠죠? 아니, 성삼이 아니지, 성삼이 아니지, 사람아. 성삼이는
근데 트라이앵글 맞잖아.
그 성삼이 그 트라이앵글이고요. 네, 성삼이 그 신성모독이에요. 네, 2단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남자와 여자의 관계를 이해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자꾸 뭐냐면 요즘은 진짜 젊은 사람들은 만남을 너무 쉽게 생각하죠. 요즘은 뭐 자만추,
맞지?
자연스럽게 만남 추구, 자연스럽게 만남 추구. 루모사님 항상 얘기하시는 얘기가 뭡니까? 그 전화 부스에서 전화 받고 동전 남겨주다가 눈 맞아가지고 결혼하고. 그러니까 그게 나쁘다 아니지만 아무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럼 왜 만납니까? 그 감정의 한 번의 그 소용돌이.
그러니까 감정이 한번 올라왔던 거, 내려간 거.
아,
근데 그걸로 평생을 살아야 하잖아요. 이 사람이 어떤 방향이 있는지 인생이 어떤 가치관을 하나도 모르는 채. 그래서 우리는 남자와 여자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부터 주시는 이 힘 가지고 살아가는지 이거를 분석하는 것이 우리는 데이트입니다. 데이트는 뭐 가서 영화 보고 이런 게 아니에요. 서로를 알아가는 거예요. 우리 로비에 있습니다. dating의 기술. 가서 보세요.
네? 있어요?
있어요.
아,
그러니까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 자꾸 데이트한다 하면 연애하자, 데이트하자. 그럼 이제 뭐 같이 붙어가지고 그거는 서로를 알아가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익숙해져 가는 거죠. 그렇게 해서는 죄송하지만 중요한 만남이 될 수 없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가비 어쩔 수 없습니다. 가비 주변에 지금 있는 여자친구들이 앞으로 너의 여자친구, 너의 부인이 될 거예요.
아니요.
왜냐면 네가 10살 이하 만나지 않는 이상은 지금 있는 애들이 대부분 만난 애들이에요.
아니요.
아니요가 아니라 지금 다 결혼한 사람 봐요. 다 그런 사람들이에요. 대학생들 지금 대학생들 같이 응답받고 있는 아이들이 대부분 앞으로 미래의 배우자입니다. 정음이 네 배우자 될 수 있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그런 친구들을 자세히 보는 겁니다. 그리고 기준을 반드시 세워야 돼요. 기준을.
네.
가비가 앞으로 만날 배우자를 두고 기준을 세워야 돼요. 그게 기도 제목입니다.
기준?
기준. 그러니까 어떤 사람 만날 거냐? 기준 세워야 될 거 아닙니까?
아, 네.
그게 배우자 기도 제목이라고요.
아, 네.
그럼 가비 한번 정해봅시다. 어떤 기준이 있을까요?
저요. 일단 이 책을 많이 읽어야 돼요.
땡.
기준이 아니에요.
네. 그게 첫 번째 기준이 아니죠.
하나님 믿어야 돼.
하나님 믿는 정도는 어디 됩니까?
하나님으로서 완전히 만족한 사람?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그를 조금 복음의 결론 난 사람. 그러니까 자기 인생은 상관없는, 지금 죽어도 상관없는, 모든 걸 하게 돼도 상관없는. 아멘? 그래서 만나야 되는 거예요. 자, 그 두 번째. 어떻게 할까요?
여기까지 생각해.
그러니까 그 다음 생각해봐야 되는 거예요.
네. 어, 언약 중요한 사람?
자, 뭐 그렇죠.
미션 중요.
두 번째는 중요한 거예요. 가비는 아빠 예를 들면 가고자 하는 길이 뭐 컴퓨터 공학이나 이쪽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럼 어떻게 돼요?
저는 데이터 과학.
데이터 과학 이쪽이에요. 그러면 예를 들면 어쨌든 해외를 가야 될 수 있고 할 수 있잖아요.
네.
나는 이 사람 이 배우자는 난 한국에 있어야 돼. 한국 못 떠나. 어떻게 할 겁니까?
일본 해야죠.
그러니까요. 무슨 말이에요? 그래서 뭐냐면 그래서 우리의 언약이 확인돼야 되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그래서 우리가 언약의 여정이 확인돼야 돼요. 그래서 괜찮아요. 그래서 내가 그 언약 여정을 걷다 보면 옆에 있는 거예요. 가비가 데이트 가 그쪽으로 가다 보면 옆에 같은 길을 걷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을 참 찾는 겁니다. 아멘.
아,
예, 하나님의 복음도 결론났어요. 언약 여정 했어요. 그럼 이제 뭘 받을까요?
언약.
네. 그 다음은 상관없습니다.
역시 답이.
네, 그 다음은 상관없어요.
<laughs>
그 다음에는 하나님께서 뭘 주시냐면 오늘 말처럼 마음을 주십니다. 마음을 주십니다. 그 우리 신학교 때도 이런 그 평론을 포럼했었는데 사명만 가지고 결혼해야 됩니까? 아니면 마음만 가지고 결혼해야 됩니까? 이 얘기 한 적이 있어요.
둘 다 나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언약은 너무 잘 통해.
네, 나오는
방향은 너무 잘 통해. 근데 마음에 안 들어. 이 사람의 성격이나 외모나 이런 게 전혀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반대로 이 사람하고 언약은 하나도 안 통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복음은 통해. 복음은 맞아. 근데 언약이 안 맞아. 근데 너무 딴 게 다 맞는 거예요. 얼굴도 맞고 성격도 맞고 다 맞아. 어떻게 됩니까?
글쎄, 어, 언약,
이게 참 어려운 거죠.
네, 언약,
왜냐하면 보세요. 언약만 가지고 결혼한다면 결국은 물론 같이 가는 길이지만
연맹의 그 연맹 비슷한 그런 거.
그러니까 지금 가면 갈수록 마음이 멀어지는 거예요. 물론 합칠 수도 있겠지만 쉽지 않더라고요. 보통 보니까. 왜냐하면 이미 안 맞는 성격과 성향이야. 그러니까 이게 물론 하나 될 수도 있겠지만 하나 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반대로 마음은 너무 잘 맞는데 언약이 안 통해서 너무 이 사람들이 뱅글뱅글 도는 거예요. 그래서 뭐냐? 그래서 우리가 내렸던 결론이 언약과 마음이 둘 다 통해야 된다.
네,
이해됩니까?
네,
그래서 내가 이 두 가지를 왜 잡았냐면 이 두 가지 결론 나야 확인돼야 그 사이에서 이제 그 사람을 내 마음에 내 또 내 성향과 성격에 합해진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네,
이해됩니까?
네.
그런 사람들이 편해집니다, 사실은. 그래서 그런 사람과 이제 함께 하면 돼요. 이제 좀 대부분의 성향과 성격인 이게 퍼즐처럼 맞게 돼 있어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편합니다. 그럼 그 사람 만나면 됩니다.
와,
더 좋은 거는 남자나 여자가 완전 마음의 문을 열어가지고 다 받으면 상관없겠지만 쉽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편하게 얘기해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편안하게, 그래서 해외에서 참 좋은 거는 해외는 파티도 하고 이렇게 만날 수 있는 많은 모임들이 있어요. 서클도 있고. 우리 한국은 너무 그게 복잡 좁아. 사실 한국은 만나기가 어려운 사실 상황입니다. 상류층은 아닙니까? 상류 엘리트층은 자기들만의 사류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교류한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부모님들이 그런 약간씩의 위에 있는 상류층끼리 교류해서 만나기 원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만나면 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 밑에 사는 보세요. 밑에서 만날 데가 없어. 어디서 만납니까? 나 너무 웃긴 게 보드게임 카페 가서 만납니다. 이게 좀 내 아는 친구가 이미 그렇게 했어요.
그렇게 <laughs>
왜냐하면 만날 수 있는 장이 없는 거예요. 대학을 졸업하고 청년 직장을 생활하니까 직장 생활하는 외에는 만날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겁니다.
그런 그 공용 파티 그런 거 없어요.
없어요, 우리나라는.
그 댄스 같은 거.
그러니까 어쨌든 그런 동아리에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 동아리에 들어가서 만나야 되는 거예요. 너무 와, 그래도 뭐 북카페 가서 만나고, 그러니까 그런 독서 동아리 이런 데서 가서 만나는 겁니다. 그럼 얼마나 알 수 있을까요, 사람을?
네. 저는 해외에 있을 것 같아요.
그건 네 생각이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가비?
네.
여러분 알겠습니까?
네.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걸 깨닫지 못한다면 여러분들은 정말 죄송합니다. 연애하면서 연애가 고통이 되는 거예요. 그럼 아까 가비 이렇게 합니다. 결혼 안 해요? 연애 안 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연애를 주신 거, 결혼 주신 거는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도록 느끼도록 주신 이 시스템이란 말이에요. 근데 가비는, 렘넌트들은 한 번도 거기서 좋은 걸 못 느껴본 거예요. 그러니까 하고 싶지 않은 거죠. 근데요, 이걸 하면서 수많은 사랑과 수많은 경험, 물론 아픔도 있겠죠. 어려움도 있겠죠. 근데 그보다 더 많은 사랑을 받는단 말이에요. 왜 결혼 생활을 하면, 물론 주변에 힘들다고 얘기하잖아요, 결혼 생활을.
다 힘들다.
근데 반대로 하면 그 힘든 반대 시간만큼은 좋은 거예요. 가족이 함께해서 자녀가 있어서 기쁘고 좋단 말이죠. 근데 우리 사람은 부정적인 사고가 너무 많아서 부정적인 거를 감각을, 그러니까 부정적인 기억을 많이 하죠. 그래서 부정적인 걸 항상 얘기하는 겁니다. 왜? 항상 좋았던 거는 노멀이니까. 이해됩니까? 근데요, 그러니까 반대, 그래서 우리가 웃긴 게 나중에 마지막 끝날 때 막 생각하면 좋았던 생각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연애와 결혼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도록 주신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연애하셔야 돼요. 네. 그 아쉬워하지 마세요. 연애하셔야 돼요. 연애하는 게 정상입니다. 연애를 못하는 게 비정상이에요. 이해됩니까? 그래서 우리 특히 중·고등부 렘넌트들은, 어떻게 대학 렘넌트들은 여러분들은 정말 소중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만남을 소중하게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만남을 위해서 이런 벌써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돼요.
중고등,
네, 왜냐하면 중·고등부부터 준비해야 됩니다.
중고등,
왜냐하면 중·고등부 때 연애관이 틀린 애들이 너무 많아요. 중·고등부 때. 중·고등부 때는 미안하지만 왜냐하면 어른이 아니기 때문에 대부분 다 프로그램이나 쉽게 말하면 영상으로 배우거든요. 근데 영상으로 배우는 이런 연애관들이 어떻습니까?
중고등, 중고등부
나는 솔로, 뭐든 이제 연애 참견인가? 쉽게 말하면 세상 사람들이 얘기하는 그런 것들만 듣는단 말이에요. 근데 대학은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연애가 서툴러요.
지금 연애하는 중고등부 4명밖에 없어.
아니에요. 내가 몰라서 그래요. 더 많아요.
아이, 그 여기서
아니에요. 더 많아요. 여기 제가 다 알고 있습니다.
성민이가 있어요?
현민이 없습니다. 현민이 관심이 없습니다. 쟤는 너무 관심이 없어.
이삭이 형님.
이삭이도 관심이 별로 없어요. 자, 어쨌든 준비하셔야 돼요.
네,
준비되면 어느 순간 이게 그 시기가 왔을 때 시기를 놓치면 너 가고요. 또 시기가 준비 안 됐는데 와버리면 성숙하지 않은 고딩 아빠가 되는 거죠. 고딩 엄빠 되는 엄빠. 그 영상 보세요. 어때요?
그거 많이 봤어요, 페이피에서.
아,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 프로그램에서 프로그램이 고딩 엄빠라고.
네, 저 페이피 이후에 많이 봤어요.
그래요. 어때요?
내 사촌이 지금
그래요. 어때요? 좋아요, 안 좋아요? 그래서 이 아가서는 뭘 얘기하냐? 진정한 사랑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사랑은 원하는 것이 없습니다. 바라는 것이 없어요. 그래서 이게 보통은 하나님 사랑, 부모님 사랑이 비슷합니다. 부모님은 여러분에게 바라는 게 없어요. 이해됩니까? 근데 좀 웃긴 거는 이제 잘하면 잘할수록 바랍니다. 어릴 때는 아이고 아프지만 말아라. 그러면 아이고 공부 좀 했으면 좋겠다.
솔
아이고 대학 가면 이제 좋은 대학 갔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자꾸 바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 바라는 것을 내려놓는 것. 조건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상관없어야 돼요. 자녀이기 때문에 물론 부모님들은 그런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크다 보니 또 살아가다 보니 생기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바라는 게 하나도 없어요. 갑에게 바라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그걸 깨닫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께 할 수 있는 한 가지, 부모님과 함께 할 수 있는 한 가지,
예배 함께.
그게 함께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는 예배고 부모님과는 함께입니다. 그래서 참 신기한 거는 부모님들은 오지 마라 해도 가면 좋아합니다.
네?
부모님 가거든요. 에이, 오지 마라. 귀찮게 뭐노? 가면 좋아하십니다.
할머니 그렇
할머니 그렇죠. 오지 마라! 가면 좋아합니다. 그게 부모님 마음이에요. 하나님도 예배 오는 걸 좋아해요. 근데 참 반대로 얘기하면 예배 오는 게 참 어렵습니다. 우리 예배 애들 보세요. 연우 아침 일어나니까 자고 있대요. 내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얼마나 더 잘라고. 현민이 전화했는데 주중에 학교 가기 너무 힘들어서 주말에 못 일어나겠대요. 하나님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려고. <laughs>
주중에 왜 공부를?
그래 말입니다. 다들 주중 힘드셔서. 네, 그래서 우리가 기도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렘넌트들이 정말 예배 드릴 수 있는 우리 중고등 대학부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풍성하게 하시고 이 사랑을 전달하는 우리 중고등부 대학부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능력 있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